네. 코로나 퇴출, 웃음 방출,
펀택트 유쾌 상쾌 통쾌.
유쾌, 상쾌, 통쾌. 자, 이번 시간은 연휴 동안 쌓인 각종 스트레스를 유쾌, 상쾌한, 통쾌한 얘기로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남부대학교 웃음박사 김영식 교수 옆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웃음박사 김영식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그 교수님 웃음소리만 들어도 피로가 아주 싹 풀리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평소에도 웃음을 많이 웃는 비결이라도 있으신가요? 뭐 늘 즐거울 수만은 없잖아요, 사실 살면서.
네. 예, 그렇죠. 뭐, 저, 저도 인간인데요.
예. 네네.
저도 인간인지라 이렇게 슬픈 일도 있고 하는데, 특히 저는 운, 운전할 때, 운전할 때, 예, 운전할 때 항상 웃음을 운동처럼 합니다.
운전할 때. 예.
예, 그래서 신호등에 걸렸다거나 이렇게 혼자, 아, 이렇게 시골길을 간다거나 할 때, 하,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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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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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아.
<laughs> 아, 이걸 자꾸 하다 보니까 운동하고 똑같아요.
예, 예, 예.
뇌가 이 소리만 들려오면 뇌가 지, 우리 전라도 말로 지가 알아서 좋아버려 그냥.
음. 예.
지가 알아서 좋아합니다.
웃음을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그, 그 신호등에 걸렸을 때 웃고 있으면 옆에 차가 뭐라고 하나요?
네. 그래서 제가 개발한 것이 뭐냐면 하회탈 웃음. 제가 이 목에 오늘 하회탈을 걸고 나왔지 않습니까?
하얗다. 아, 예, 예, 예.
이 하회탈처럼 얼굴을 살짝 가리고 눈만 빼놓고 신호등 보면서 <laughs>
음. 그래, 교수님 얼굴이 웃는 상이어가지고 많이 웃다 보니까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옛날에 웃다가 또 앞차하고 또 한 번 <laughs> 싸울 뻔했잖아요. 왜 자기 보고 웃냐고.
아.
<laughs> 아, 그때 참 난감했습니다.
아니, 그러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뭐, 평소에는 안 그러는데 운전대만 잡으면은 난폭해지시는 분들.
예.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도 습관인 것 같아요. 습관인 것 같아요.
네네.
예.
제가 그래서 옛날에 그 교통방송에서 어, 이 운전이 도 닦는 일하고 똑같다.
예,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음. 자, 벌써 연휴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는데 이번 명절 어떠셨어요? 교수님 개인적으로는?
저는 참 개인적으로 이 가족의 소중함, 예, 이렇게 함께 그 사, 오일을 지내면서 정말 그 가족이 오지 않는다는 거.
야, 그렇죠. 음.
과연 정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은 얼마나 마음속으로 어, 조금 슬펐을까.
그러니까 일손은 줄어들었는데 가족을 못 본다는 생각에 이번, 이번 명절이 예년보다 더 피곤하다 보신 분들 더 많습니다.
예, 예. 정말 그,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 정말 그 친구들 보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 친구들 보지 못해갖고 제가 이 방송을 빌어서 우리 동초등학교 오십 회 친구들아 진짜 보고 싶다. 어, 나라고 안 보고 싶겠냐?
음,
정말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년에 비하면 너 왜 취직 안 하니, 시집 안 가니, 결혼 안 하니 이런 잔소리가 듣기 싫었는데 올해는 보니까 그 잔소리조차도 약간은 그리워지는 듯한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서운하기도 하고 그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들이 많다고 하니까 왜 그런 걸까요?
네네. 오히려 이게 말이죠.
예, 예.
이 비대면 명절이 되다 보니까 실내 생활이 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 인체는 가을이 되면 어, 뜨거운 햇볕을 봐야 돼요.
아, 예.
그래야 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면서 행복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계속 집에만 있는 시간이 늘고 하다 보니까 이 들러도 나가지 못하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건데, 사실 우리 그 현대인들에게 이 고향이라는 의미는요, 자신의 삶에서 본다면 힐링의 공간이기도 하고 시간이기도 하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살다가 고향의 산천을 한번 쫙 둘러보면서 추억에 잠기기도 하고 또 친구도 만나가지고 오랜만에 인생 이야기도 하는 이러한 소소한 일상까지 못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집콕 명절이 그리 달갑지 않은 겁니다.
음, 맞아요, 맞아.
예, 예.
아,
그래서 훨씬 더 피곤하게 되고 감정적으로 스트레스가 더 많이 쌓입니다.
음, 그, 그렇군요.
쌓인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이러한 스트레스가 쌓일 때 풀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좋은 웃음 명상을 하는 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음도 명상을 해요.
예, 웃음으로.
오, 좋습니다.
먼저 조용한 시간이나 공간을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예, 네.
그리고, 어, 반가부 자세나 또 편안하게 누워서 몸의 긴장을 딱 푸시고 심호흡을 크게 그리고 천천히 이렇게 몇 번 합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 마음이 편안해지죠. 그러면 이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들을 어, 잘 알아차려보고 어떤 생각이 날 거예요. 그러면 그 생각을 흐르는 물 위에다가 이렇게 흘러보낸다라는 마음으로 호흡을 천천히 몇 번 더 하시는 겁니다.
예, 예. 음, 어,
그러다가 이 몸과 마음의 긴장이 딱 풀렸을 때 자신이 어렸을 때 뛰어놀았던 고향의 산과 들 그리고 친구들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입가에 미소를 쫙 띠는 겁니다.
예. 음,
행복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얼굴에 온화한 기운이 돌게 되고 미소를 딱 머금고 가볍게 웃어주는 겁니다.
예.
아, 그때가 참 행복했어.
음, 예.
그때가 참 좋았어. 아, 너무 행복해 하고 이렇게, 에, 입꼬리를 올리고 웃다 보면은 기분도 좋아지고 또 고향에 못 갔더라도 마음속으로 상상을 하면서 그 고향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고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왠지 가슴이 찡한 그런 느낌이 들고 정화되는 느낌, 그런 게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네, 바로 이런 웃음 명상을 아, 두세 차례 이렇게 하시잖아요.
예, 예.
그럼 하루에 조금 짜증나고 스트레스가 쌓였던 부분들이 그 스- 예, 자기의 몸과 마음을 정화시키는 이런 명상법으로도 충분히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가 있죠.
음, 웃음 명상하기, 예, 좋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사람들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별로 즐거운 일도 없어지고 매사에 무덤덤해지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울 때가 많이 있죠.
네,
뭐 예전에 다 느꼈던 감정이고 뭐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시간은 빨리 가고 재미도 없고 또 그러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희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밥은 많이 먹으면 배가 부른디, 아 이놈은 나이는 많이 먹어도 배도 안 부르다고 그러면서 <laughs> 나이만 많이 먹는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 네, 네.
그 나이가 들어가면서 제일 먼저 많은 분들이 느끼는 것이 바로 즐거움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인생을 조금이라도 재미있게 사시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각 기관이 있- 있거든요.
음,
오감이라고 하죠, 우리가.
그렇죠.
예, 보고 듣고 냄새를 맡고 먹고 촉감을 느끼는 에, 이러한 이 오감을 가지고 어, 즐겁게 만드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예, 예. 아니, 우리 교수님은 다 연구를 하세요.
아, 그렇습니다. 아, 재미있게 살라고.
아,
<laughs> 예, 우리가 이 고향의 풍경은 이 보는 것이 즐거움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또 물소리나 새소리는 듣는 즐거움, 또 시골의 향기는 맡는 즐거움, 또 송편이나 친구와 막걸리 한잔 하는 것은 먹는 즐거움, 우리 어머니 손 만지작 만지작 하는 것은 이 촉감의 즐거움이거든요.
음, 먹는 즐거움. 그 오감을 즐겁게 하는 것이 진정한 재미다라고 말씀이신데 어떤 방법으로 하면 좋을까요?
네, 지금 가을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을 하거나 스마트폰으로 꽃이나 그 풍경을 예쁘게 한번 사진으로 담아보는, 예, 그 즐거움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렇죠, 사실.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올려주고, 어, 그리고 이 고향과 관련된 노래들을 한번 한 스무 곡 정도 모아보세요.
음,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어, 고향과 관련된 노래들을 모아서 한번, 어, 쭉 들어보면은요, 그때의 추억들이 새록새록 이렇게 생겨나거든요.
예, 예. 고향과 관련된.
이거는 뭡니까?
네.
듣는 즐거움을 크게 하는 거죠.
음,
예, 그 다음에는 예, 풀냄새라든가 벼가 익어가는 들의 냄새들을 상상을 하거나 직접 들에 가서 이러한 냄새들을 쭉 맡다 보면 또 이제 요즘에 뭐 차례상 지내고 남으신 밤 같은 거 있죠.
군밤.
예, 군밤을 이렇게 구워서, 어, 그 나는 냄새.
음,
그렇게 그 감각을 자극을 시키면서 이 또 먹는 즐거움, 이것도 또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또는 그 사람들이 재미를 못 느끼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촉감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촉감.
네. 그래서 뭐 부부끼리도 나이가 들어가면 옆에서 이렇게 만지, 만지면 뭐라고 그래요.
네.
옛날에는 어머나 좋아 이랬는데 요즘에는 뭐도요 시끄러 저리 가 귀찮아 죽겠네 이런 괜한 소리 듣잖아요.
그 정도는 괜찮죠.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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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리 가 귀찮아 죽겠어.
발로 차요.
어, 이런 그 촉감이 둔해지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어, 제가 촉감을 좋게 하는 방법.
음.
혹시 건포도 아시죠? 건포도.
건포도 알죠? 마른 포도.
예, 예.
네.
건포도가 작잖아요.
네네.
자, 이 운전을 하시면서 또 이렇게 이제 고향을 이제 돌아가시면서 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인데요. 이 건포도 하나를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으로 천천히 이렇게 동글동글 굴리는 거예요.
말랑말랑해지게, 예, 굴려서.
예, 그러면 이게 말랑말랑해지거든요.
네네.
그 느낌을 잘 느끼면서 어, 운전을 하시면 참 조금 오래되면 이게 정말 부피가 커집니다.
아, 아, 부피가 커져요?
네네. 그, 그러면서 어, 말랑말랑해지면 이게 터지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이렇게 굴려가면서 운전을 하시면 촉감을 느끼는 훈련에 매우 좋다고 합니다.
어. 아. 이거 하나만 따라해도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제가 이제 또 마지막으로 인생이 재밌으려면 뭐 있겠어요. 예, 노래도 부르고 이 한가위 둥근 달을 딱 생각을 하면서 저하고 같이 진도아리랑 웃음법을 하나 오늘.
네. 진도아리랑 웃음법.
예, 예. 마지막에 아라리가 난데 이 부분에서 아라리가 난데 <laughs> 이렇게 한번 웃어보시는 건데 박수를 치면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난데 <laughs> 노다 가세 노다라가세 저 달이 떴다지도록 노다나 가세.
네. 따따지도록.
<laughs> 이렇게 예, 예.
팔일일구 번님이 김영식 교수님 언젠가 우리 시청에 오셔갖고 그냥 웃음교육 하셨는데 생각이 난다고.
아따 이분 훌륭하신 분이네.
그러니까 문, 문자도 보내주시고.
팔일일구 님, 예, 잘 되시고 자식도 또 잘 되시고 내년에는 돈 더 많이 버시고, 예? 아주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역시 그냥 웃음 박사님과 즐거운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명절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는 느낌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노래 부르시고.
아, 그렇습니다. 인생 뭐 있겠습니까? 즐겁고 재밌게 옆 사람한테 잘해 주십시오.
네. <laughs> 자, 웃음 박사 남대학교 김영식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